혹시 이름이 밴드 이름?
아, 밴드, 예, 피트정 이름 피트정이요.
네.
그래서 저로 이루어.
근데 제가 듣기로는 Pete Jung Quartet이 이제 다른 재즈 밴드랑 좀 다른 점이 있다고, 어떤 점에서 다른지.
저희는 약간 한국적인 그런 정을 좀 이렇게 쌓으려고 그러고요. 저희 한국의 자랑이 뭐냐면 약간 감성적이고 뭐 K-팝 아시잖아요. 예, 되게 melodical하고 그런 걸 잘 뽑고 또 저희가 한국 사람이니까 또 다들 해외에서 공부했어요. 그래갖고 해외 거랑 한국 거를 접목시켜서 저희만의 스타일대로 장르를 만들려고 합니다.
그리고 이제 앞으로 가고.
앞으로는 여기에 요런 무대로 시작해서 이렇게 동남아나 아시아 쪽에 쭉 투어 같은 거 돌고요. 그다음 전 세계로 다 돌고 예, all over the world로 다 갈 수 있게끔 저희 팀이 예, 저희의 꿈입니다.
그러면 너무 감사하고 항상 화이팅! 화이팅!